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제가 줍줍클럽 인사를 하는데 너무 빨리 인사를 해가지고 세요 줍줍클럽 <laughs> 이렇게 들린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저는 사실 영상 모니터를 많이 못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모니터 하려고 하지만 잘 못해서 누가 좀 알려주시더라고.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을 조금 고쳐보려고 천천히 인사드렸고요. 오늘 코스닥 그죠? 4월 27일 코스닥 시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외국인은 일단 팔았죠. 예, 그 다음에 개인은 일단 순매수했고, 기관은 뭐 쏘쏘, 예, 그저 그럭저럭인데, 뭐 사실 오늘 볼 게 뭐냐, 오늘 지수가 사실 조금 높았죠. 지수가 조금 높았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5일선이 꺾었고요. 예, 보시면 5일선이 꺾였죠. 예, 그 다음에 10분봉을 봐도 네, 아침에 있는 것들이 그대로 하고 마지막에 살짝 거래량 붙이면서 끝에 올려줬다. 끝에 지수는 떨어졌는데, 마지막에 있는 종목들을 누군가는 주워 모았다. 누가 뭘 가지고 갔을까를 잘 보면 되겠죠. 특히 오늘 보면 투자자별의 당일 추이의 코스닥을 보면 외국인이 팔았어요. 코스닥은. 예, 그래서 코스닥 기준으로 외국인이 팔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파는 가운데 이거는 사실은 판 것도 있고 산 것도 있다는 얘기죠. 그럼 산 놈은 뭐냐? 전체적으로 5대 5를 봤는데 얘는 판 놈이 조금 많아요. 판 놈이 조금 많다. 10% 정도 많은 거죠. 한 12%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판 놈이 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6대 4 정도 기준으로 보면, 그죠? 외국인이 6, 4를 예를 들면 50대 50이라고 하면 매도를 6, 매수를 4 한 거죠. 그러면 4한 매수는 뭘 대체 샀을까 외국인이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기관도 일부 지금 매수를 뭐 순매수를 기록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얘도 기관이 뭔가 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따가 제가 전체적인 이제 추이를 좀 보려고 하는데 그동안 대체 무슨 종목을 샀을까라는 거를 제가 추려놨어요. 추려놨고 그것들을 좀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차트 보면 일단은 이렇게 하다가 한번 쑥 내려가는 거 아닌가요? 예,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방망이 조금 잡고 가야 된다. 고객예탁금 잘 가고 있고 거래대금 뭐 그렇게 큰 폭으로 드러나고 있지 않고 지금은 다 눈치 보기 장세, 관망이라고 했죠. 관망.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관망은 내가 불난 집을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예, 불난 집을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지켜보는 거야.
사지도 팔지도 않는 지켜보는 장세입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팔지도 않았다? 현금화라는 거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사실 오늘부터는 조금씩 현금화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 근데 한 번에 많이 하지 마시고 수익 난 거 기준으로, 아직도 안 가고 있는 종목 많으니까 그 수익 나는 종목 기준으로 조금씩 조금씩 방망이 짧게 잡고, 그러니까 방망이 짧게 잡는다는 얘기는 길게 갖고 있지 말고 수익이 나면 일단은 일부라도 매도를 하셔서 수익 실현을 가지고 가셔서 현금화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그 전략을 가지고 가고 있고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손실난 종목도 일부는 아유 내가 이거 어쩔 수 없다라고 하고 일부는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셔라. 일단 지수 부담이 있죠. 지수 부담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 여기처럼 이렇게 가다가 한번 주저앉을 수 있는 거죠. 예, 어쨌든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는 거죠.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5일선 꺾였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될 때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번 주 내에는 제가 봤을 때 큰 폭의 하락이 있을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이번 주 내에는. 예, 금요일날 약간, 목요일날부터 약간 흔들릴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차라리 약간 흔들어주고, 그죠? 약간 흔들어주고 다시 5월 초에 다시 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 대표적인 이게 지금 일단은 시황이 너무 좋아요. 인베스팅닷컴 앱을 보면요. 여기 보면 일단 지수 선물이 있는데 일단은 빅스 지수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일단은 뭐 변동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수도 지금 장이 열리고 있는데 나스닥은 사상 최고가를 찍고 다시 한번 뭐 살짝 파랗게 보이지만 결국은 올라가고 있죠. 예, 하고 있고, 뭐 다우가 오히려 조금 지수가 되고 있고, 일단 원자재보다는 외환을 좀 보면 뭐 지금도 하락 추세, 그죠? 외환도 하락 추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상황이 다 좋아요. 예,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도 뭐 조금 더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뭐 결론적으로 암호화폐 잠깐 볼까요? 여기까지 주저앉았다가, 그죠? 이렇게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뚫고 올라오는 요 모습인데, 그렇다고 해서 비트코인을 간다? 요건 좀 아니고, 비트코인은 아직 좀 멀었다 라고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하시는 분 다시 비트코인 하실 수 있고, 그죠? 저는 뭐 투자 관점이라고 보시면 뭐 상관없다고 봅니다. 어쨌든 지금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큰 악재는 조금씩 하고 없어지고, 양적 완화, 다시 말하면 이제 돈 풀기, 그죠? 제로금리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아직 시장에 돈이 많다. 뭐 채권도 한번 볼까요? 미국 10년물.
뭐 사실 이것도 고개를 들으려고 하고 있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고개를 살짝 들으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은 여기는 쌍바닥 잡고 더 이상은 내가 양보 못한다 라는 상황으로 가고 있고, 결론적으로는 시간 관계상 이렇게 만날 것 같다는 영상을 매번 똑같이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심하시죠? 시황은 그래요. 지금 시황은 딱히 뭘 말씀드리기 좀 애매한 상황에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너무 오른 거에 대한 지수 부담을 조금 단기 차익 실현하고 있고, 고객예탁금도 그래서 요 기준 안에 들어와 있고, 사실 저는 여기까지 찍고 내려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좀 아닌가 봐요. 예, 지금은 눈치 보기 장세고 조금 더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는 좀 안 가고 있습니다. 뭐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단기 저항은 일단은 좀 형성되고 있고, 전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왜냐, 이거는 고점으로 가기 위한 또 다른 저항을 생성된 거예요. 너무 좋아. 예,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지저분하게 돼 있죠. 예, 지저분하게 돼 있다는 얘기는 더 위로 올라가더라도 이 밑에 하방이 정해진 거예요. 예, 그러면 천을 다지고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다진 것처럼 똑같아요. 예, 천을 다지고 있는 거고, 이 다지는 저점의 기준으로 여기가 지금 저항이 지금 890에서 다시 저항이 됐죠. 항상 모든 건 상승으로 가면 뚫으면은 저항을 뚫은 거고, 이제 밑으로 가면 밑에 저항도 생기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여기는 저항이 많이 없죠. 왜? 뚫고 올라갔으니까. 근데 여기 저항을 만들어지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결국은 이건 상승에 대한 저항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 요 정도까지 하고, 제가 이제 월별로 언제까지 상승하고 언제까지 떨어질 거냐, 요거는 제가 점쟁이가 아니니까 모르죠. 하지만 대략적으로 예상되는 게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주봉상 꺾어지면 저는 꺾어질 거라고 봅니다. 자, 주봉상 오늘 파란불이 켜졌네요. 예, 파란불이 켜졌고, 파란불이 켜졌는데 사실은 여기처럼 이렇게 과감하게 내려가지 않았어요. 예, 일단은 주봉상 유지가 될 것 같고, 근데 유지가 됐는데 그 앞으로 더 올라갈 거냐, 그건 안 모르죠. 근데 제가 봤을 땐 이렇게는 그릴 거다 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갈 것 같진 않아요. 예, 요게 주봉상. 그래서 제 생각에는 5월, 지금 그림 조금 이상한데 5월 좀 그려볼까요? 지워볼까요? 이렇게 그려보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자꾸 그림이 좀, 예, 이렇게 그려보는데, 여기가, 왜냐면 이게 단순하게 제가 그냥 그림 그리는 게 아니라 요 볼륨 기준으로 똑같이 와야죠. 똑같이 모양 비슷하게. 그래서 여기 머리를 그린다고 하면, 예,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5월 둘째 주 딱, 5월 둘째 주 그렇겠죠? 지금 주봉이니까 이제 마지막 주 그리고 있고, 그 다음 첫째 주, 둘째 주, 예, 요 기점으로 통해서 5월 15일, 5월 15일을 통해서 15일을 지남으로 인해서 실적 장세가 마무리되고, 마무리되고 되면서 요 지점에서 하락 포인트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제 곡소리 한번 나고요. 곡소리 한번 나고, 그게 이제 5월 이제 마지막 주부터 6월 이제 중순까지, 예, 실적 끝났고 뭐 아무런 기대감도 없고 뭐 하니까 이제 한번 시원하게 한번 빼주고, 그죠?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930까지 어깨를 그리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쪽 어깨를 그리겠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쭉 한번 빼겠죠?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5월 15일까지는 제 생각에는 들고 갈 거고, 공매도 이슈가 나와서 공매도 얘기를 좀 할 건데, 공매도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공매도 하려면 일단 물량이 있어야 돼요. 예, 공매도를 하려면 일단 주식을 빌려야 되잖아요. 빌리면 그 다음부터 내가 바로 팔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상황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사기 시작해서 그 종목들이 지수는 올리지 않을 거예요. 지수는 올리지 않고 그 종목을 사기 시작해요. 왜냐면 종목별로 공매도 칠 거니까. 그런 다음에 걔가 어느 정도 시점에 오르면 걔를 공매도 칠 거예요. 예, 그 대표적인 게 바로 5G, 그 다음에 진단키트, 뭐 그 다음에 뭐 코로나 치료제, 뭐 이런 종목들. 아직 안 간 종목들을 좀 끌어올릴 거예요. 안 간 종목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 중에 철강, 뭐 그 다음에 뭐 해운, 그 다음에 뭐 건축자재 이런 거 너무 만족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반도체 이런 종목을 지금 사는 거는 현명하다, 현명하지 않다, 현명하지 않다. 지금에선. 지금 오히려 사는 거는 뭐다? 5G. 그죠? 5G 아직 안 올랐는데, 얼마 오르지도 않았는데 걔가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겠어요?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어요? 아니, 당연히 위로 오를 가능성이 높지. 아니, 언젠가 5G 갈 거 아닙니까? 휴대폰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공매도의 타격이 되게 어렵습니다. 왜? 그런 것들을 끌어올리고 나서 공매도를 만들겠죠. 그러면 지금 거꾸로 지금 여러분들의 공매도 세력이야. 내가 공매도 세력이다. 아니, 공매도 영상은 다음에 찍을게요. 예, 시황 관련해서만 찍겠습니다. 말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어쨌든 공매도 영상은 다음에 좀, 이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공매도의 관점을 생각해 보세요. 어쨌든 그래서 일단은 공매도도 있고 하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오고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파란색으로 여기를 무지막지하게 몇 번 주봉상 내리겠죠. 예, 그리고 나서 어깨를 그리겠다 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현금화를 조금 하시는 게 필요해요. 5%라도, 예, 여러분들 계좌에 5%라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